오늘의 나를 완성하는 것은 옷차림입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마음가짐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단정한 화이트와 베이지는 차분한 여유를 선물합니다. 부드러운 질감의 니트와 스커트는 몸을 감싸는 안식처가 됩니다. 때로는 과감한 블랙과 레드 코트로 에너지를 더해봅니다. 화려한 벨벳과 세련된 액세서리는 내면의 자신감을 깨워줍니다. 모자 하나 부츠 한 켤레에도 나만의 취향을 정성스럽게 담았습니다. 단순히 유행을 따르기보다 나에게 어울리는 선을 찾아갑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위해 정성껏 매치한 20가지의 기록들. 오늘도 나는 나만의 색깔로 세상과 마주합니다. 취향을 입고 일상을 기록해보세요. 정성스럽게 고른 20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립니다. YEOUDANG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